최신형 LG전자 2도어 300L 샤인 냉장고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최고의 선택입니다. 2021년 출시된 이 제품은 두 개의 도어로 냉장실과 냉동실을 효율적으로 분리하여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으며 300L의 넉넉한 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식품을 충분히 저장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멀티냉각과 도어쿨링 Plus 냉각 시스템으로 균일한 온도 유지가 가능하며 인버터 컴프레서와 스마트 기능이 에너지 절약과 편리성을 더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아이스메이커가 내장되어 언제든 시원한 음료를 즐길 수 있으며 LED 내부 조명과 좌우변경 도어로 사용자 맞춤형 사용이 가능합니다. 잠금장치와 신선보관실 등 부가 기능도 갖추어져 있어 실용적입니다. 고객들은 제품이 좋아요, 기사님이 친절해요 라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며 빠른 설치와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자랑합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, 그리고 고객 만족도가 높은 이 냉장고는 가정의 필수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
Artlist.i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